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는 아, 주요 부품 위주로 다듬고 목공 풀로 가조립할 예정이고요. 아, 부품 다듬으면서 중간중간에 장단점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아, 뒷부분에서 총평을 내릴 예정이고, 어, 방송 끝나고 이제 편집본이 올라갈 예정인데, 음, 시간 관계상 짧게 편집해서 어, 전체 공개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아, 물론 편집본에서는 모든 내용을 어, 넣을 수 없다는 점 아시죠? 네, 영상 길이를 짧게 편집해야 하니까. 이 제품의 품질 관련 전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라이브 본방 시간 엄수하시거나 멤버십 가입하시고 라이브 방송 재시청하시면 됩니다. 일단 설명서, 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네, 어, 설명서 인쇄 품질이 아주 안 좋습니다. 아주 안 좋아요. 어, 복사집에서 복사한 듯한, 이게 과연 인쇄를 한 건가, 어, 복사기로 복사를 한 건가, 아, 이런 느낌이 들고, 아, 최소한 네, 아, 도색 데칼 가이드는 좀 칼라로 인쇄를 했으면 좋았는데, 아, 참 보기가 불편해요. unfriendly한 아, 이런 설명서고요. 물론 제본이 되어 있어서 좀 보기 편합니다만, 그리고 어, 네, 설명서 단계별, 어, 어셈블리 스텝별 세부 뭘 만들고 있는지, 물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을 이제, 어, 엄수하고 계신 분들은 어, 다들 알죠. 이게 전방 계기판이고 조종석이고 뭐 엔진 덕트고 뭐 이런 뭐 고유 명칭들 알잖아. 이게 뭐, 어, 저 프레임 휘트니 엔진 노즐이네, 뭐 이거는 뭐 G 노즐이 아니네, 뭐 다 아시는데, 이 제품을 구입하는 모든 분들이 아, 매니아는 아니니까, 네, 이런 것들 좀 자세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 되게 헷갈리고요. 여기 지금 저 구멍, 네, 부품 안쪽에서 핀바이스로 구멍을 뚫으라는 이런 표시인데, 어, 직경 표시가 안 되어 있어요. 네, 직경 표시가, 네, 요것도 구멍을 뚫어서 에프 십이 부품을 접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라는 건데, 직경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직경 표시가. 부품 분할만 베, 베끼면 뭐해. 어, 타미야의 그 칼 같은 조립선까지, 네, 어, 베껴야 되는데 그거는 못한 것 같아요. 좀 이따 뭐 확인해 보면 되겠죠? 네. Air refueling light. 네, 단면 형상은 맞는데 완전 짜보가 됐어요. <laughs> 짜부가 됐어. 이거 왜 이렇게 짜부가 될 이유가 없는데 이거 왜 이렇게 했는지 좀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되는 게 얘입니다. 지피에스 안테나 몰드인데 여기 좀 꼭 보강판이 붙어 있는 것처럼 돼 있잖아요. 어, 실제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좀 볼록하게 플러스로 튀어나와 있는데 제가 볼 땐 너무 튀어나와 있다. 네, 너무 튀어나와 있다. 두께를 너무 강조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네, 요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할 때 사포로 좀 갈아 주셔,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거 제작을 한다 그러면 리벳도 한 번 더 찍어줄 것 같고 패널 라인도 약하게 한번 팔 것 같아요. 주의, 네, slat, flaperon, 네, static discharge 있죠? 여기 라인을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쭉 이렇게 직선이 돼 있잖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지금 여기 간격하고 여기 간격이 동일합니다. 지금 키네틱은. 그죠? 여기 간격하고 여기 간격하고, 네, 평행으로 쭉 그 flaperon 요 경첩 힌지 부분하고 평행을 이루면서 쭉 갑니다. 그러나 실기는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어요. 평행이 아니에요. 어, 평행이 아닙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어요. <laughs> 평행이 아니에요. 어, 게다가 여기에, 네, 스텐실 라인, 네, no step. <laughs> 요 라인이 붙죠? 그래서 간격 확인하기가 더, 어, 편합니다. 네. 음. 여기만 틀렸겠어? <laughs> 여기도 틀렸어요. 여기도. 얘도 앞쪽도 미묘하게 여기가 폭, 여, 여, 이쪽 폭하고 이쪽 폭 비교해보면 주위 wing root 쪽이 다 넓어요. 넓어요. 넓고 wingtip으로 갈수록 조금씩 좁아져요. 좁아져요. 평행이론. <laughs> 평행이론. <laughs> 네. 뒤쪽도 평행이론. 네, 뭐 왼쪽이 틀렸으니 뭐 오른쪽도 같이 가야지 뭐. 네, 평행이론. <laughs> 아, <laughs> 구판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보십시오. 구판에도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네. 아, 뭐 이런 게 제 눈에 보여요. 네. 보이는데 어쩌라고. <laughs> 씨. 어? 어? 어. 어느 각도에 <laughs> 보더라도, 네, 좁고 넓고, 네, 좁고 넓어져요. 네, 넓어져요. 네, 이거 아마 그 스텐실 이거 붙이면 또 더 돌아질 겁니다. 이거 <laughs> 차이점. 음, 바스토브. 네. 약간, 네, 이렇게 건들건들 거리네. 건들건들. 얘는 또 스내피처럼 들어가네. <laughs> <laughs> 뭐니 이거? 어? 스내피처럼 들어가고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어, 이거 봐요. 좀 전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 여기 이 부분이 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앞으로 당겨야 되잖아. 이렇게. 어. 이거는 그러면 뒤쪽에 여기에 뭔가 그 각도를 정확한 위치에 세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접착 가이드가 뭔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준현이님. 네. <laughs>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조심할 부분은 요 앞뒤, 네, bulkhead, 요거 front and rear bulkhead 위치 세팅. 근데 요 가운데 요 센터 bulkhead를 끼면, 네, 자연스럽게, 네, 접착 위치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근데 처음에 접착할 때는, 어, 좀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네, 일단은 이렇게 단단하게 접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요, 여기, 여기 있죠? 립 부분 두께가 좀 두꺼워요. 네. 그래가지고 나중에 저 에어인테이크까지 결합한 거 제작기라든지 완성 장례를 보니까, 네, 여기 좀 두꺼워 보여서 제작할 때 조금 안쪽을, 네, 갈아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갖다 대면 좀 틈이 나거든요. 네, 틈이 생깁니다. 그런데 요거 좀 요 상부 부분 주익 부분이 좀 휘어져 있는 것 같아서 요걸 접착면에 갖다 대고 딱 갖다 대면, 네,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 음, 퍼티 쓸 필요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얘를 저 주익 상부 부품을 그대로 놔두시면 안 돼요. 당겨서, 네, 이 부분 틈이 안 생기도록 하면, 네, 아주 퍼티를 안 쓸 정도로, 어, 되어 있는데, 아, 여기서 또 오류 하나 또 발견하네. 패널 라인이 여기도 오다가 없어. 그리고 또 결정적인 거, 여기도 사실은 위에 패널 라인 있을걸요? 네, 여기 상부도 여기 패널 라인 있잖아. 없어. <laughs> 야이씨! 아이, 그냥 뭐 선 하나 더 그어주면 되지 뭐. <laughs> 안 그래요? 어? 선 하나 더 그어주면 되지 뭐. 예? 다행히 직선이네. 곡선이면 진짜 이제 심한 욕 하려고 그랬는데 직선이네. 그냥 뭐 패널 라인 파면서 딱, 딱 대고 그냥 직선으로 찍찍 세 번만 그어주면 되네. 도면에도 패널 라인이 없어. 잘 만든 거네. <laughs> 충실한 거네. <laughs> 없겠냐고. 응? wingtip까지 다 이어져 있지. 응? 없겠냐고. 응? 없겠냐고. 응? 다 이어졌지. 응? 찌 이어지지. 응? 그리고 이 요, 요 끝부분도 네, 패널 다 있어요. 네, 좀 도드라지지 않는 거지. 네. 잠깐, 이, 여기도 빠진 것 같은데? 아이, 진짜, 씨. 여기도 빠졌어. 여기도. 네, 뒤집어 볼게요. 샹. <laughs> 샹. <laughs> 살랄랄랄라. 여기서 몇 군데가 틀린 거야? 하나, 둘, 셋, 네 군데 패널 라인을 빼먹었네? 물론 도면에도 없습니다. <laughs> 도면에도 여기, 어, 여기도 없어요. 공유 별로 사용하지 않고 한번 그대로 끼워볼게요. 음, 어, 잘 맞네요. 음? 음, 여기도 뭐 단차 그렇게 심하지 않고, 네, 잘 맞습니다. 어, 브라보, <laughs> 케이티. 도착을 했습니다. 네, 뭐 퍼티를 쓸 정도 뭐 그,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지금 요 부품, 요 부품을 끼우기 위한 접착 가이드고요. 네, 여기도 지금 뭐 자석이 들어갈 만한 공간 없고, 요 연료 탱크 연결하는 pylon인데 여기도 그냥 다 막혀 있고, 뭐 F-16 전용 티이알도 네, 여기는 뭐 없어요. 음, 자석 기믹이 들어갈 공간은 전혀 없다. 설명서에는 이십칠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네, 제가 그 지금 다섯 가지 마킹을 다 조사하지는 못했어요. 그 기본적으로 그 네덜란드하고 벨기에 마킹만 조사를 해봤는데 아마 이거 맞을 겁니다. <laughs> 뭐 이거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벨기에하고 네덜란드 마킹은 이십일 번 부품으로 조립하는 게 마음이 개운하다. 네, 마음이 개운하다. 네, 잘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근데 요거랑 좀 조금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뜨는데? <laughs> 여기, 여기 보이시죠? 딱 안 닿은 거. 어, 안 닿은 거. 자, 이 상태에서 안전방으로, 네, 전 가조림을 바로 해야 되니까.
혹시 모형용 접착제 사용하실 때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대놓고 무수지 접착제 사용하시면 큰일 납니다. 네, 무수지 접착제가 어, 쑥 들어가면서 모세관 현상 때문에 쑥 들어가면서 여기 마스킹 테이프 안쪽에도 무수지 접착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 끝장나는 거예요. 네, 무수지 접착제를 사용하고 나서 표면에 있는 무수지 접착제가 어, 좀 휘발되고 건조됐을 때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댄 다음에 접착제가 굳을 때까지 놔두셔야 돼요. 조립성을 완벽하게 해결, 어, 들어갔다. 일단 air intake duct도 그 접착 가이드 짧은 것 때문에 좀 문제가 생길 것 같고, 음, 그거 제대로 붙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맨 처음에 끼울 때보다 좀 틈은 좀 덜 하거든요. 음, 조금이라도 조금 어긋나면 되게 불안해요. 음. 여기에, <laughs> 여기에 또 몰드가 있어야지. 안 그래요? 여기 저기, 여기, 여기만 있으면 뭐해? 안 그래요? 어, 이게 또 골 때리네. 잘 다듬으셔야 될 것 같아요. 캐노피 같은 경우. 네, 조금만, 네, 설계에 벗어난 몰드가 있으면 닫힌 상태로 만들 때, 아, 여기 parting line이 있구나. 아, 골 때리게 해놨네 또 이거. 아, 이것 때문에 안 맞는 것 같아. Parting line. 그쵸? 캐노피만 올렸을 땐 딱 맞고, 음, 이제 맞네. 아, 진짜, 씨. 네, 여기 캐노피 뒤쪽에 러너 게이트뿐만 아니라 이 parting line이 양쪽에 있습니다. 눈에 잘 안 보이는. 네, 그거를 제거 안 하면 어, 안 맞아요. 네, 닫힌 상태로 할 때. 어, 당연하죠. 그 parting line 튀어나온 거는 쓰리디 모델링 할 때 계산이 안 된 거니까, 금형 제작할 때 생기는 거니까. 여기 보이시죠? 요거 초점이 맞나 모르겠는데 요거 허옇게 된 거, 여기는 지금 제거가 된 거고, 허옇게 된 부분은 아직 저 parting line이 좀 남아 있어가 단차가 좀 있는 부분인 거죠. 네, 근데 요거 다듬다가 또 캐노피 깨 드시겠는데, 초보이신 분들은.
음, 지금 판매 중이거나, 네, 지금 품절된, 어, 타미야 일 대 사십팔 F 십육보다 가격이 높습니다. 아, 최소 육천팔백 원에서, 음, 최소 육천팔백 원에서 만 칠천이백 원이 비싼 상황이에요. 예, 품질이 타미야 거를 능가한다면 뭐 최대 만 칠천이백 원 차이는 뭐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시점에서 크게 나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품질을 능가하면 타미야 거 F 십육보다 네, 뭐 세부 디테일, 프로포션, 조립성, 데칼 품질까지, 그다음 모장도 더 풍부하고 이러면은 어, 만 칠천이백 원, 아이, 나 충분히 지불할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이 많으실 텐데, 아, 지금까지, 네, 지금 네 시간 넘게 <laughs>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laughs> 근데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은, 네, 전혀 반대된 상황이죠. 네, 가격이 삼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에서 그렇게 뭐 왔다 갔다 거리지 않고 이제 배송비 때문에, 에, 그러긴 할 텐데 배송비도 뭐 크게 지불하지 않은 상태에서 구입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키네틱 해외 modeler들한테는 키네틱 신판의 F 십육 가격은 경쟁력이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타미야 일 대 사십팔 F 십육 라인업에 없는 형식을 만들 때는 키네틱 거를 살 것 같아요. 블럭 이십오, 삼십이, 삼십이, 사십, 사십이, 오십, 오십이가 네, 타미야 F 십육으로 재현할 수 있는 블럭입니다. 이 블럭 단자형, 네, 복자형은 전혀 없고, 이 이외의 형식을 만든다고 할 때 과연 키네틱 거를 살까? <laughs> 라는 생각이, 살까라는 생각이, 음, <laughs> 준원이 너무 <laughs> 어, 단호하신데요? <laughs> Nope. <laughs> 그래서 어, 이 저 키네틱 관계자분들이 보시면 그냥 발끈하실 만한 뭐 문구이실 것 같은데, 네, 타미야 F 십육의 그 경쟁자가 아니라, 네, 이 등이 목적이라면 충분히 달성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네, 요거, 어, 일 대 사십팔 F 십육을 만들고 싶다. 응? 응. 뭐 블럭 이런 거 가리지 않고 단복장 뭐 그런 거 모르겠고 일단 일 대 사십팔 F 십육을 추천해 주셔요. 그러면 타미야, 네, 제일 먼저 추천하고, 뭐 F 십육 A형이나 뭐 복제형을 만들고 싶다, 네, 이러면 키네틱을 추천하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지금 시점에서는 키네틱 구판 F 십육보다는 확실히 좋아지긴 했지만 구판의 그늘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 점이 여러 곳에서 보였습니다. 개선된 부분이 있지만 구판의 것을 그대로 사용한 부분도 있고요. 오류도 몇 군데 발견되었습니다. 타미야 일 대 사십팔 F 십육 키트를 뛰어넘을 목적으로 기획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품질로 판단하면 타미야 일 대 사십팔 F-16 키트가 아직도 일 등입니다. 타미야 F-16의 경쟁자가 아니라 이 등이 목표라면 충분히 달성했습니다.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타미야 F-16 라인업에 없는 variation을 만들고 싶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키네틱 일 대 사십팔 F-16 키트를 구입해야 합니다. 아, although uh, it was definitely better than the old version of Kinetic F sixteen kit, it was seen in several places that it did not divide, uh, divide much from the shadow of the old version. Uh, there are some improvements, but there are also parts that uh, use the old version as it is. Some errors uh, were also found. I don't think it was planned uh, for the purpose of surpassing the Tamiya one forty-eight F sixteen kit. Judging by the overall quality, uh, the Tamiya one forty-eight F sixteen kit is still number one. If your goal is to be second place, not a competitor to Tamiya F sixteen, you have achieved it. Despite this shortcoming, if you want to make a variation that is not the, uh, the Tamiya F sixteen lineup, you will need to purchase the Kinetic one forty-eight F sixteen kit at this point. Thank you. 십 번은 들어가면 안 되고, 네, 십 번이었던가? 네. <laughs> 네. 네. 아, 진짜. 얘네들은 이거 재현을 했나? 여기 안에 또 뭐가 뭐 볼드가 또 있네. 네. 얘네들은 요거 그, 그거 작게 했잖아요. 어? 작게 했어. 어. 어? 틀렸나? 아니네. <laughs> 여기 넓고 좁네. <laughs> 넓고 좁네. 어. 아이, 또 놀래라. 어. 응? 여기도 넓고, 네, 여기 좀 좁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쫙 패널라인 쭉 가 있고, 얘는 또 가동식입니다. 아, 저 분할돼 있어요. 네. <laughs> 분할돼 있는 거 보이시죠? 각도 지금 꺾여진 거. 네? 꺾여진 거 보이시죠? 어. <laughs> 아, 제발 싸게만 나와라. <laughs> 씨. 어? 제발 싸게만 나와라.